하나가 없냐?
예쁜데? 응.
돈 버는 신랑. 돈 벌어서 맛있는 거 사주세요.
젓가락에 왜 하나가 없냐?
밑에 막 진하게 반칙 하나.
여보세요?
이러고 어떻게 다녀?
여보세요?
빙수, 인절미 빙수, 아이스크림 팥빙수.
아니 그게 있거든? 엄마? 태아가 따라하는 것 중.
그냥 팥이 없어.
팥 싫어?
응, 진짜. 이런 거 뭐.
응? 잠깐만, 이 귀여운 거 엄청 많네?
팥이랑 도시락 세트.
좌회전입니다.
그치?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왜 짜증났냐고. 앞머리 넘기기 짜증나. 장난 하나도 없다고 아니야. 내가 언제 그랬어?
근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계속 가지고
이거 이쁘다, 진짜.
그지?
예쁜데? 응.
이거 어떤 게 제일 나?
이거, 아, 이거.
응, 핑크색.
마마.
이거 양상보다 너무 신박하지 않아?
대남지 28,000원씩.
바로 먹어야겠다 이거는, 그치?
예.
얘는 진짜 완전 말랑한데?
이거 3개 들어가, 지난번에 3개 들어가는 것 같던데, 그쵸?
세 개 하면은 넘어.
키로 넘는다고?
튀김은 다 1,000원씩이잖아.
튀김은 안 써있는데?
저기 써있어, 튀김.
꼬치 하나 먹을래.
아니 원래 계시거든.
그거 다 꼬치?
얘 두 개?
하나. 나만 먹잖아.
그 다음 뭐 할래? 오징어? 오징어도 두 개?
오징어. 오징어 2개.
네. 네.
먹었어, 이미.
이미 먹었어? 보여줘, 그래도. 짜잔. 구름이 하나도 없네? 구름이 하나도 없네?
서비스 애플망고.
귀요미.
귀요미.
먹을 게 있는 거야?
근데 의외로 되게 안 싱싱할 줄 알았거든?
응.
의외로 먹을 거 많아. 뼈가 없어서.
어? 뼈 없네?
씨가 없어서 의외야.
우와.
우와.
너 먹어봐야 돼?
아빠 줘, 아빠한테 먼저.
익었어?
의외로 살이 있어. 여보,
응.
씨가 있긴 있네.
의외 없진 않아. 있긴 있어. 이거 내가 먹.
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.
방면 우회전입니다.
근데 해보세요.
나 지금 내가 이만한
가봐, 대박.
캐스팅 진짜 똑같이 했어. 나 저 웹툰 봤거든? 캐스팅 그 자체야.
필요하네.
콜라 드실 분 컵 대세요.
다 따라야지.
다 줘, 다.
김치 필요해?
아니, 없어. 나 없어도 돼.
없어?
찬밥을 넣고 라면을 끓이면 얼마나 맛있게?